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아무리 한국에선 찬밥 신세라고 하지만 이제 전세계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거대해진 포트나이트. 배틀그라운드도 슬슬 투자를 하고 있는 지금, 포트나이트도 e스포츠에 시동을 걸려고 하고 있는 지금, 에픽게임즈에서 e스포츠에 투자할 총 우승 상금을 공개하였는데요. 무려 총 상금액이 1100억이라고 합니다. 와, 1100억이면 차 사고 집 사고 컴퓨터도 좋은 걸로 사서 매일매일 막 놀고 먹고 친구들 불러서 술 먹고 포트나이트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앞으로 있을 포트나이트 e스포츠의 대회에 대한 공지를 올렸습니다. 자세한 로드맵은 아직 공개하지 않았지만 2018에서 2019년까지 진행될 포트나이트 e스포츠 대회 시즌의 총 상금액이 총 1억 달러로 한화로 약 1100억에 해당하는 금액을 걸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리 자세한 일정을 공개하지 않았다곤 하지만 1억 달러라는 금액은 e스포츠 사상 최대 우승 상금에 해당되는데요. 포트나이트 이전에 2018년 현재까지 상금 규모가 가장 큰 대회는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MOBA 게임 도타2의 더 인비테이셔널 2017년으로 작년에 치루어진 이 대회 총 상금액은 2500만 달러로 한화 약 271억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또한 전세계적으로 도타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명불허전 국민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도 2017년에 진행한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일명 롤드컵의 총 상금액은 약 460만 달러로 총 상금액 49억에 달하는 금액이죠. 이렇게 단순히 금액만 놓고 비교해봐도 실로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금액이라고 할 수 있는 건 굳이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는 현재 확실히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를 응원하기 쉽고 비교적 명장면이나 교전 장면을 매번 잡아내기 쉬운 MOBA에 비해 100명이 대규모로 싸우는 배틀로얄 게임에서는 이런 장면들을 놓치기 쉽거나 선수 하나하나가 죽으면 끝까지 게임을 그저 지켜봐야만 하는 양상을 띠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MOBA보다는 보는 재미가 떨어지는 이유로 생각보다 인기에 비해 부진하고 있는 배틀그라운드를 보면서 확실하게 돈으로 밀어붙이는 쪽으로 방향성을 잡은 듯해 보입니다. 확실히 이 어마무시한 상금이 걸린 경기가 있다면 보는 사람, 참가하는 사람들의 흥미를 이끌어내기엔 충분하니까요. 아무튼간 머지않아서 자세한 일정이 공개될 포트나이트, 총 상금액인 1100억까지 잡은 만큼 엄청난 규모의 대회의 모습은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